내년 상반기에 3월 초쯤 국힘당의 전당대회가 있을 것이라고 합니다. 벌써 당대표에 도전하는 사람들이 속속 출마 의사를 밝히고 있는 중인데 그 당대표를 뽑는 룰을 가지고 후보들 간에 신경전이 벌어지고 있는 모양새예요. 당권 주자인 김기현 의원이 당원 투표로 당대표를 뽑자 100% 당원 투표 룰을 언급하자 안철수 의원이 바로 반응하면서 김기현 의원이 예전 대선 때는 여론조사 확대를 주장하다가 당대표 선거에는 당원 투표를 확대하자는 주장을 하는 게 이중적이다, 이런 글을 올렸어요. 그러자 또 김기현 의원이 그 두 선거는 다르지 않냐고 재차 반박글을 올렸습니다. 당대표가 될 확률이 아마도 가장 높은 두 사람 안철수와 김기현이 당대표 선거 룰을 가지고 티격태격하는 건 사실 아주 당연한 얘기입니다. 아직 국힘당 전당대회 경주가 본격적으로 시작되지는 않았지만 이미 몇몇 분들이 이 선거 룰을 가지고 질문을 해오고 계세요. 제 라이브 방송에서도 벌써 이 주제로 질문이 나오고 있고, 사실은 당대표 선거라는 게 우리 외부인들 입장에서는 그렇게 재미있는 선거는 아닙니다만 여러분들이 벌써 관심을 가지시는 이유는 이번 당대표는 총선 결과와 직접적으로 연관이 있게 될 것이기 때문이에요. 오늘은 국힘당의 전당대회 선거 룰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아마도 이번에 이 논쟁이 처음 시작된 곳은 윤 대통령 쪽으로부터입니다. 보도가 된 바로는 윤 대통령과 당 중진들이 모인 자리에서 당 대표 선거에 당원 투표 100% 룰이 언급된 일이 있다고 하고요. 당권 주자들이 거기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모양새예요. 특히 내부에 총격을 가하기로 유명한 어떤 사람은 대통령이 선거법을 위반했네 뭐네 하면서 무리수까지 두는 꼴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 이야기는 윤 대통령이 시작한 것은 전혀 아니에요. 진작부터 국힘당 지지층 그리고 보수 진영 내에서 오래전부터 하던 이야기입니다. 저도 마찬가지고요. 당 대표를 당원이 뽑아야지 왜 외부인이 뽑냐는 겁니다. 실제로 정치 유튜브 채널의 0세대 원로이신 분도 5, 6년 전에 이미 이 주제로 이야기하는 영상이 있을 정도니까요. 정당이라는 것은 이념 결사체입니다. 한국 정당들이 제대로 이념을 추구하지 못해서, 아니 사실 이건 이렇게 얘기하면 안 돼요. 민주당이나 정의당 같은 극좌 정당은 사실 이념에 아주 충실하게 살아왔지만 국힘당은 이름은 계속 바꿨는데 이념이라는 관점에서 보면 일관되게 그냥 개잡탕 정당이었어요. 인기에 영합하고 좌우 갈피를 못 잡는 권력 협동조합에 불과했습니다. 자기들끼리 자리를 나눠 먹기 위해서 정치를 하고 정당을 운영하는 이념에 충실한 사람이 아니라 자기네 그룹에 충실한 사람한테 공천을 주고 자리를 주는 그런 모습을 유지해왔고 또 그런 경향이 갈수록 심해져 왔어요. 이제는 아예 당 간판이 피플 파워라는 공산혁명정당의 이름을 달고 있는 게 현실이니까요. 어쨌든 정당이라는 것이 그렇게 이념이 똑바로 서지 않은 모습을 보여왔기 때문에 우리가 정당이라는 것이 뭔지 그 본질에 대해서 잊고 있습니다만, 정당이라는 것은 자신들이 믿는 이념을 세상에 구현하기 위해서 존재하는 단체예요. 믿는 이념이 없다. 그냥 자리 돌려 먹으려고 모였다. 그러면 그게 권력협동조합, 권력노조, 선거 브로커 연합이지 엄밀히 말해서 정당이라고 불릴 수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당 대표는 이념을 공유하고 가치를 공유하고 당의 이익을 공유하는 사람들이 선택해야 하는 자리입니다. 당과 이념을 공유하지 않는 사람은 당 대표, 최고위원 또는 그 어떤 당의 직을 선출하는데 의견을 표명할 필요가 없고 자격도 없는 겁니다. 생각해보세요. 한국 대통령을 뽑는데 주변에 중요한 외교 관계를 맺은 나라가 많으니까 국제 관계를 고려해서 국민투표 70%, 중국이 10%, 일본이 10%, 나머지 주변 국가를 합쳐서 10%를 반영해서 총 100%로 선거를 치른다. 여러분 그걸 받아들일 수 있습니까? 잘못됐다 생각이 들지 않으시나요? 당 내에서 선거를 치를 때마다 역선택 논란이 나옵니다. 민주당을 지지하는 사람이 국힘당의 후보를 고르는 여론조사에 참여하고 투표권을 행사한다는 얘기예요. 실제로 역선택의 덕을 크게 보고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저께 발표된 여론조사에서 국힘당의 한 당권 주자는 민주당 지지자들 사이에서 58.3%의 지지를 얻었는데 국힘당 지지자들에게는 고작 13% 남짓밖에 얻지 못했어요. 그런데 합산을 하니까 40% 가까워서 여론조사 대상 중에 당대표 지지율 1위에 올랐어요. 물론 지금 여론조사는 큰 의미는 없다고 말씀하실 분도 계실 겁니다. 그 말씀도 맞아요. 나올 사람, 안 나올 사람, 못 나올 사람 전부 다 때려박아서 하는 여론조사라서 기관마다 심지어 후보군도 다 다릅니다. 그러나 어쨌든 역선택이 존재한다는 사실은 그냥 숫자로 명백하게 드러나 있는 거예요. 민주당 지지자의 열렬한 지지를 받아서 국힘당의 당대표가 된다는 이런 어처구니 없는 상황이 실제로 우리 눈앞에 아른거리고 있는 겁니다. 국힘당은 지지하지 않지만 민주당이 지지하는 국힘당의 당대표, 그 사람이 과연 민주당에 유리할지 국힘당에 유리할지는 굳이 물어볼 필요도 없겠죠. 그야말로 무가치한 의견임을 넘어서 당의 해가 되는 의견일 뿐인 거예요. 역선택 여론조사가 아니면 아마도 떨려나게 될 일부 후보군이 당원투표 확대안에 민감하게 반응을 하면서 이런 논리를 펴고 있어요. 국민의 뜻을 거스른다. 여론조사를 반영하지 않고 당원투표로만 당대표를 뽑는 게 국민의 뜻을 거스르는 행위다. 민주당 지지자들도 공교롭게도 똑같은 소리를 합니다. 국민의 힘이라고 부르지 말고 당원의 힘이라고 불러라. 당원들끼리 결정을 하니까 뭐 이런 시덥지 않은 소리들을 떠드는 중이에요. 물론 지들이야 지들이 지지하는 그 누군가를 당대표를 만들고 싶은데 여론조사를 반영 안 하면 당대표가 될 확률이 0%니까 당연히 열이 받겠죠. 자, 과연 그럴까요? 당원 투표로 당대표를 뽑는 것이 국민의 뜻을 저버리는 행위일까요?
아까 말씀드렸던 안철수 씨가 하신 말씀을 잘 곱씹어 봅시다. 왜 대선 경선에는 여론조사를 확대하자고 하더니 당대표 선거는 여론조사 비중을 줄이느냐. 질문에 이미 답이 있습니다. 대선은 누가 투표하나요? 유권자 전체예요. 누구의 이익을 대변합니까? 국민 전체예요. 당 대표는 누가 투표하나요? 당원입니다. 그 중에서도 당비를 낸 지 일정 기간이 지난 책임 당원만 투표를 합니다. 누구의 이익을 대변하나요? 궁극적으로 간접적으로 국민 전체가 정치라는 것의 대상이기는 하지만 당 대표는 당의 대표지 국민의 대표가 결코 아닙니다. 자기가 국민의 대표 또는 국민의 대변인이라고 생각해서 대통령이나 대선 후보와 대립각을 세우는 행위 역시 그런 관점에서 당직자로서 잘못된 행위입니다. 저는 당원 투표 100% 룰이 100% 옳다는 말을 하고 싶은 것이 전혀 아닙니다. 국힘당 내에서 뭐라고 결정을 하든 사실 저는 직접적인 관계도 없고 당원도 아니라서 투표권도 없어요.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당 대표를 뽑는 선거에서는 명분은 당연히 당원 투표에 더 있다는 겁니다. 선거를 치러야 하니까 당 대표를 당원이 아닌 당비를 안 낸 건 둘째치고 이념도 이익도 공유하지 않는 불특정 누군가가 뽑아야 한다는 아이디어는 비겁합니다. 아시겠지만 저는 직을 맡았으면 그에 맞는 책임을 져야 한다고 믿고 또 주장하는 사람이에요. 어긋나는 짓을 하려면 당직을 던지고 하라고요. 예전에 당 대변인이 자기 당을 공격하는 것은 용납될 수 없다는 영상을 올리니까 몇몇 꼬꼬마들이 자유주의자라더니 표현의 자유를 억압한다 뭐 이런 개소리를 리플로 달았더라고요. 자유는 직분에 대한 책임을 해태하는 명분이 결코 아닙니다. 당직자를 인기 영합, 여론조사로 뽑아야 된다는 그런 아이디어가 조직을 위해서가 아니라 자기 자신을 위해서 정치하는 놈들이 조직에서 자리를 차지하고 득세하는 기회가 되어줬어요. 광역선거 후보에서 여론조사가 반영된다. 당연한 겁니다. 그런데 당 대표를 뽑는데 여론조사가 반영된다. 왜요? 국민의 민심을 반영하기 위해서? 그런 논리라면 당 대표도 당원이 투표를 할 것이 아니라 그냥 여론조사 100%로 뽑아야 진짜 국민의 민심을 반영하는 거 아닌가요? 그놈의 민심, 민심, 민심은 공개된 선거의 후보가 받아들이고 그걸로 당선이 되는 것이지 당 대표가 받아들이는 게 아닙니다. 당 대표는 민심이 아니라 당심을 대표하는 사람이에요. 마치 삼성의 경영자가 국민이 아니라 삼성 주주의 이익을 대변해야 하듯이 민심을 멀리하라는 말은 당연히 아닙니다만 당 대표의 민심 운운하는 이런 자세, 당과 이념도 이해도 함께하지 않는 남의 말에만 귀를 기울이는 꼴, 지지자에게는 등을 돌리고 오로지 표나 구걸하면서 산토끼 따라다니는 꼴이 지금 이빨 빠지고 나사 빠지고 정신 빠진 국힘당을 만든 거예요.
말씀드린 대로 저는 국힘당과 이해관계를 함께하지 않습니다. 당원도 아닙니다. 그런 저에게 당대표 선거에 투표권이 없는 것은 너무도 당연해요. 투표 100%가 되든 90대 10이 되든 80대 20이 되든 아니면 결국 그냥 기존처럼 70대 30이 되든 사실 제 알 바는 아닙니다만, 국힘당이 민심 민심 하면서 민주당 아젠다에나 기웃기웃거리고 오히려 지지자들을 똥통에 쳐넣는 꼴을 너무 오래 보아온 터라 저는 이 100% 당원투표 이야기가 반갑습니다. 적어도 뭐가 중요한 건지 논쟁은 해볼 수 있으니까요. 오늘 지식의 칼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게 보셨으면 지식의 칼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이 영상을 주변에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들이 공유해 주시면 설득은 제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